한 여성이 외제차 매장으로 들어갑니다. 매니저는 여성에게 다가가
김소희 씨?
네, 오늘부터 첫 출근이에요.
잠시 후 허름해 보이는 할아버지가 들어오고 매니저는 무시한 채 다른 고객을 응대합니다.
제가 안내해드려도 될까요?
장배 대형 차량이 보고 싶어요.
여자는 할아버지에게 친절하게 자동차 설명을 해줍니다. 매니저가 응대했던 손님은 그냥 가버리고 매니저는 인턴에게 다가가
시간만 버렸네. 이 차를 저 노인네 따위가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?
나 이거 살 건데.
라며 카드를 내밀고 갑자기 매니저는 끼어들어
고객님, 매니저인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아가씨가 해줘요.
잠시 뒤 매니저는 인턴을 부르고
앉아요. 첫 출근부터 잘했어요. 여기 사인해요.
이게 뭐죠?
소희 씨가 쉬는 날은 매니저가 대신 응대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. 형식적인 거죠.
인턴은 첫 고객을 배웅하고
제 첫 계약입니다.
소희 씨, 뭐뭐뭐뭐 쪄요?
매니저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습니다.
티 안 나게 잘했지?
당연하죠.
절대 아가씨한테 들키면 안 돼.
다음날 또 인턴만 계약을 하게 되고
노하우가 뭐예요?
운인 것 같아요.
당신들 능력을 키워.
매니저는 들어갑니다. 며칠 후
월급 다 들어갔지?
제 월급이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.
따라와요.
둘은 자리를 옮기고
소희 씨는 인턴이라 나머지 돈은 늦게 들어올 거예요.
언제쯤요?
기다려요.
2시간 뒤
본사에서 제가 판 거 없다는데 어떻게 된 거죠?
이봐, 인턴, 그걸 왜 나한테 따져?
그럼 어디에 따지면 되나요?
나야 모르지.
그럼 회장님한테 직접 얘기해야겠네요.
까불지 말고 일하기 싫으면 나가.
매니저님 실적으로 다 올린 거 맞죠?
다른 직원들은 자리를 피하고
그렇다면 어쩔 건데?
여기 고객들 문자 다 있어요.
너희 지금 뭐해?
점장님.
넌 인턴 관리 하나 제대로 못해.
점장님, 그게 아니라.
얘 당장 치워.
제가 판 차를 본인 실적으로 올렸다고요.
자기야, 그냥 얘 잘라버리자.
두 분 그런 사이셨구나.
그때 그룹 회장님이 방문하고
회장님, 환영합니다. 이쪽은 김수연 매니저예요. 아주 실적이 좋은 친구예요.
밑에 직원들 실적을 다 훔치니까 좋을 수밖에 없죠.
회장님, 문제 일으키고 잘린 직원입니다. 신경 쓰지 마십시오.
이건 제가 차를 판 고객들과 주고받은 문자입니다. 근데 제 월급은 기본급만 나왔어요.
이게 어디서 문자 조작질이야?
우리 딸 언제 문자 조작까지 배웠어?
사람들은 놀라고
두 분 하는 짓 보니 아주 천생연분이네요.
그동안 너희가 했던 짓 회사에서 소송 들어갈 테니 각오해. 너희 둘 다 해고야.
인턴 실적까지 뺏어가려는 커플을 벌줘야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